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국아재입니다. 정말 멋지게 작약이 한 송이 피었습니다. 오늘 시간에는 정원에 작은 사과 과수원을 만드는 프로젝트 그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사과나무를 심어서 정원수로 가꾸고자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고, 첫 번째 영상에서 올렸던 사과나무의 가지를 만들어가는 아상처리 결과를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정원에 사과나무를 삼 년 전부터 한 주 한 주 심어서 지금은 일 년차 사과나무, 이 년차, 삼 년차 해서 열세 주를 키우고 있습니다. 아직 사과를 한 번도 수확한 적은 없지만 올해는 몇 개 정도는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사과나무를 정원수로 키우고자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제가 삼 년 동안 사과나무를 만져보니까 사과나무와 조경수가 흡사한 점이 너무나 많았습니다. 전지하는 방법은 거의 동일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정원이라는 것은 품격이 중요한데, 품격이라는 것은 고태미, 즉 오래된 느낌을 주는 것이 중요한데, 사과나무는 과수원에서도 보셨듯이 십오 년, 이십 년만 지나면 사과나무가 아름답게 고태미를 자랑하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적은 비용으로 사과나무를 정원에 한 주, 두 주를 심는다면 정원의 품격을 충분히 올려주고 또 보너스로 맛있는 과일도 여러분들께 선물할 것 같아서 제가 정원수로 이렇게 사과나무를 추천하게 되었습니다. 여기 보이는 사과나무는 작년에 심은 시나노골드와 홍옥과 후지 계열의 사과나무인데요.
올해는 꽃이 오지 않았습니다. 제가 잘 못 키운 것인지 아직 어려서 그런지 이쪽에 있는 사과나무는 꽃이 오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저쪽에 있는 삼 년차 사과와 또 조생종 사과는 올해 꽃이 많이 왔습니다. 그래서 먼저 올해 꽃이 핀 사과나무의 과실 상태와 성장 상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던 이제 삼 년차가 되는 엠부 사과입니다. 벌써 지난 영상을 올리고 두 번에 걸쳐서 약을 주었습니다. 그리고 적화도 하고 적과도 조금 했습니다. 올해는 스무 개 안팎의 예쁜 사과가 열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며 기대하고 있습니다. 사과 가장 튼실한 하나이만 남기고 이렇게 따주었습니다. 이 아이는 벌써 많이 컸네요. 이 사과나무는 이제 이 년차 됐는데요. 홍로입니다. 세력이 너무나 좋아서 사과가 생각보다 일찍 열었습니다. 올해 열 개 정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저번에 가지가 없던 곳에 새 가지를 받기 위해서 상처를 내고 새 가지를 받는 아상 처리를 한 사과나무에 가서 정말 새싹이 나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보시죠. 이 사과나무가 바로 저번 영상에서 새순을 받기 위해서 아상 처리했던 그 사과나무입니다. 일 년차 이제 이 년이 되어 가고 있는데요. 꽃은 전혀 오지 않았고 수형은 나름 잘 잡혔지만 이렇게 중간 부분에 새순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새순 잠들어 있는 순 밑에 이렇게 상처를 내어서 영양분이 잠들어 있는 새순을 깨우게 해서 이렇게 몇 가지의 새순을, 새 가지를 만들어냈습니다. 이렇게 가지를 만들어야 제가 원하는 수형의 정원수로 쓸 수 있는 사과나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것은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. 그냥 칼이나 뾰족한 도구로 살짝 순 위에 눌러주면 되는 아상처리 기법이었습니다. 여러분 항상 성원에 감사드리면서 이렇게 수국아재 인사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